건강비전 2050 이준원과 함께하는 건강 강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강의에 이어서 우리의 그 신체적인 그 대사증후군을 제가 A, B, C, D로 설명을 드렸는데 A는 abdominal obesity, 그러니까 비만, 복부 비만증, B는 혈압, 고혈압, C는 콜레스테롤, 그 콜레스테롤과 연결되어 있는 심장병, 그리고 D는 당뇨병, 슈가, 그 네 가지 큰 위험이 되는 그러한 그 요인들이 있는데, 그것이 아직 진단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의 심각한 질병이 아니라도 그것이 이제 세 가지만 모여 있으면 대사증후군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신체적인 대사증후군을 일으키는 가장 큰 요인은 정신적인 요인인데, 그 정신적인 요인이 스트레스를 관리하는데 문제가 생겼을 때 정신적인 요인이 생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는 그 말씀으로 드린 것이 이제 이 연못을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연못이 있습니다. 물이 있는데, 이 연못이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마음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외부에서 날라오는 돌멩이, 그렇죠? 돌멩이가 싹 날라오면 이게 이제 스트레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스트레스는 그냥 스트레스일 뿐입니다. 이것이 좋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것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나쁘게 영향을 미치면은 그것이 distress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것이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좋지 않은 스트레스. 그 다음에 이것이 우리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면 eustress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것, 그 다음에 이것은 해로운 것.
근데 좋은 것이든지 해로운 것이든지 우리의 마음밭이 굉장히 넓고 연못이 굉장히 넓고 깊으면 어떠한 돌이 날라와도 첨벙하고, 처음에는 첨벙하겠죠. 이게 첨벙하는 모습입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는 아름다운 그 파문이 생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녹아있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스스로 녹일 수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심리학이나 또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철학, 이러한 그 다른 종교관을 살펴보면, <clears throat> 특별히 철학적이나 심리학적으로 살펴보면 내 마음을 상담을 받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녹이는 방법들을 이야기합니다. 또 다스리는 방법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훈련시키는 방법을 이야기하는데, 가장 우리의 마음을 녹이는 가장 파워풀한 것은, 연못을 녹이는 가장 힘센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영향력 있는 것은 햇빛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빛이 쨍쨍 내려쪼이면 그 햇볕에 의해서 이 마음이 녹고, 마음이 녹아 있으면 스트레스가 문제가 아니라 어떠한 스트레스도 극복해낼 수 있고 능히 감쌀 수 있는, 삼킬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다시 현대 의학으로 돌아가서 우리의 두뇌의 그 시냅스를 다시 한번 조명해 보겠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두뇌세포의 뿌리가 서로 만나는 장면입니다. 뿌리 A, 뿌리 B, 1, 2. 그래서 처음에 이제 이쪽 그 첫 번째 그 두뇌 뿌리에서 두 번째 뿌리에게 이제 전달하는 그 뇌 전달 물질이 이제 보이는데, 이것을 이제 뇌 전달 물질 또 혹은 두뇌 호르몬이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세로토닌이 될 수도 있고, 아드레날린이 될 수도 있고, 또 노르아드레날린이라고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그리고 도파민이 될 수 있습니다. 두뇌 전달 물질이 전혀 없는 그러한 현상이 벌어지면 이렇게 삶이 허무하고 아무런 재미가 없고 의욕이 없는 그러한 두뇌로 바뀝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죽고 싶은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나의 생명을 끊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들거나 아니면 이것을 채우기 위해서 다양한 중독에 빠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것을 채울 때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여러분들이 애완동물과의 그 관계를 맺는 것과 그 다음에 그 혈압에 대한 그 연구를 했는데요. 실제적으로 애완동물의 동물하고 사람을 이렇게 비교했을 때 사람을 반려자로 삼고 애완동물, 사실 요즘에는 반려동물이라고 하더라고요. 반려동물을 이제 친구로 삼았을 때 어떤 친구가 더 효과적으로 혈압을 감소시켰을까 하는 그 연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사람보다 애완동물이 훨씬 더 효과적이었다 하는 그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잠깐 보여드렸던 그 unconditionally accepting relationship, 그러니까 무조건적으로 받아주는 그러한 관계가 애완동물하고는 반려동물하고는 가능한 것 같아요. 그렇죠? 뭔가 이렇게 왜 그럴까요? 지금 이 연못이 마음밭이, 마음의 그 물이 얼음장이 되지 않고 항상 물이 될 수 있는 그 첫 번째 힌트가 이 애완동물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사람에게는 무엇이 있냐면은 기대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대감이라는 것은 사실은 좋은 것이긴 하지만 이것이 나를 위하는, 나에게 이롭게 하는 기대감이라면 그것이 나에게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사람은 조금 더 능력이 있고 조금 더 나에게 혜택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내가 선을 베풀고 사랑을 베푼다고 할지라도 무조건적이지 않고 뭐를 바랍니까? 보상을 바라는 기대감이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대에 미치지 못하면 마음밭이, 마음 연못이 이게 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라는 돌이 날라오면 깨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 기대감이 긍정적인 기대감은 좋습니다. 저 사람이 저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러한 그 기대감이나 저 사람이 정말 그 성공하기를 원하는 그러한 좋은 기도하는 마음이나 이러한 그 기대감은 긍정적이라고 하겠지만은 저 사람이 나한테 해줄 것이 있지 않겠나. 또 저 아이가 나한테 좀 내가 키워준 만큼 내 사랑을 좀 알아주는가, 나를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은 아닌가, 이러한 그 생각들이 생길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이제 얼음장이 되고 사소한 돌이 날라와도 이제 깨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이제 분비되는 것이 이제 아드레날린이나 또 코르티솔이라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결국은 내가 조금 손해를 본다고 생각하면은 내가 좋은데 그 손해보는 것이 마음이 아프거나 화가 나면 결국은 나를 죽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하는 것도 결국은 그 원수를 위해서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원수를 사랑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원수가 당연히 감성적으로 힘들지만은 그 사람을 미워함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얼음장이 돼서 깨지게 되면 우리 몸속에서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피도 마르게 하고 뼈 속에 있는 골수를 마르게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지만 심령에 근심하는 것은, 심령이 근심하는 것은 뼈로 마르게 한다라고 말씀을 했는데요. 사실은 그 뼈가 마른다는 것이 다양한 뜻이 있을 것 같습니다. 뼈 속에는 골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남을 미워하거나 긴장을 계속 하게 되면 그 골수의 분비가 차단이 돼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피를 못 만듭니다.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피가 마르는 거죠. 피가 마른다는 표현을 하는 것이 매우 생리학적인 표현입니다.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하는 것이 그 첫 번째 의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뼈로 마른다 하는 그 표현이 이제 뼈 속에 구멍이 생겨가지고 이제 골다공증이 생기는 것도 일종의 뼈가 마르는 현상이겠죠. 뼈가 약해지니까. 그래서 사실은 우울증에 빠진 사람들은 골다공증에 걸릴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하는 것이 2005년에 하버드 공중보건학 대학에서 발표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그 잠언 17장 22절에 나오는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지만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뼈로 마르게 하느니라 하는 말씀은 하버드보다 3000년 앞선 그러한 그 솔로몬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말씀을 통해서 오늘의 신앙을 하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그런 행위가 아니고 여러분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하나님께 드리고 또 여러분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그 빛과 삶, 우리가 사는 그 주위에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러한 가능성을 우리의 삶 속에서 누리게 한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내 마음은 어떠한 모습으로 있을까 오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무조건적인 용납, 이것은 확실한 치유 효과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굉장히 재밌는 그 연구 자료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토끼 실험인데요. 이 토끼를 6층으로 이렇게 쌓아놓고 실험한 연구 결과인데요. 제가 그 애완동물은 이제 혈압 이야기고요. 이것은 이제 심장병 이야기인데요. 이 토끼들이 관상동맥 그 경화 현상이 어떻게 이제 토끼들 심장에 생기는가, 토끼들의 관상동맥에 어떻게 생기는가 하는 그 연구 결과인데요. 이 토끼들에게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는 토끼 음식들을 먹였습니다. 토끼 음식을 먹이면서 이제 관상동맥의 그 진행을 연구를 했는데 참 신기하게도 이 꼭대기에 있는 토끼가 관상동맥 경화 진행이 훨씬 더 빨랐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높이 있다고 해서 관상동맥경화 현상이 더 빨리 진행이 됐을까요? 제가 이 질문을 세계적으로 이제 질문을 해봤더니 가장 대표적인 오답은 고소공포증이다. 이렇게 이제 답을 하시더라고요. 예, 토끼는 뭐 높이 있는지 낮게 있는지 이렇게 크게 감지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떨어뜨리면은 스트레스를 받겠지만 그냥 그 토끼장을 높이 쌓아놓는다고 해서 스트레스를 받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것은 이제 정답이 아니고, 이게 왜 그럴까 하고 처음에 연구했던 그 과학자들도 굉장히 의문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토끼를 관리하던 이 테크니션이 자기가 이 토끼들을 죄다 꺼내서 쓰다듬어주고 놀아줬다고 해요. 그런데 제일 꼭대기에 있는 토끼는 자기가 키가 작아서 놀아주지 못했다. 그렇게 답을 했습니다. 근데 이 우연으로 자기가 키가 작아서 그 손에 닿는 토끼들만 놀아줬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것이 무슨 관계가 있는가 해서 이 과학자들이 이 토끼를 이렇게 쌓아놓지 않고 그 방에다가 이제 양 옆에다가 이렇게 다시 실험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쪽 방에는 관상동맥경화를 일으키는 음식을 주고 그대로 놔두고 놀아주지 않고, 다른 한쪽은 똑같은 음식을 먹였지만 이 테크니션이 한 10분에서 20, 30분 이렇게 놀아주는 그러한 그 실험을 다시 반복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똑같은 음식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테크니션이 놀아줬던 토끼의 심장혈관은 관상동맥경화가 진행되는 것이 40%나 지연됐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신적인 건강이, 정신적인 사랑이 이 토끼 동물에게도 이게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좋지 않은 음식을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장혈관이 막히는 것이 생기긴 했지만은 지연됐다 하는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건강 음식을 먹긴 해야 되겠죠. 그렇죠? 나쁜 음식을 먹으면 관상동맥경화 현상이 생기는 것은 기정사실입니다. 그렇지만은 정신건강이 그 안에 이제 부여가 되면 그 신체적인 그 건강을 어느 정도 더 유지할 수 있다. 또 신체적으로 질병이 생기는 것을 지연시킬 수 있다 하는 그러한 연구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토끼가 그렇다면 하물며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이제 이 토끼 차원에서 토끼의 초월자는 그 테크니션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렇지만은 우리 사람의 초월자는 누구일까요? 우리 사람의 초월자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그 수직적인 관계가 여러분들의 건강에도 굉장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것은 자명한 사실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 수직적인 관계 또 수평적인 관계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느냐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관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무서운 하나님이다라고 100% 이해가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더라도 이 마음이 어떻게 될까요? 얼음장같이 꽁꽁 얼겠죠. 그래서 같은 신앙을 한다고 하더라도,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그 관이, 하나님의 성품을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체적인 또 정신적인 건강이 전혀 다른 결과가 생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떠한 신앙생활을 하는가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이 과학적으로 입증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 케어, 내가 사랑을 받고 있다 하는 것은 우리 몸속에 엄청난 의미를 부여해서 우리의 그 신체적인, 정신적인 건강과 신체적인 건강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은 그 네 글자가 있는데 무위자연이라는 글자가 있습니다. 이 무위자연을 풀면은 인위적인 행함이 없이 자연의 섭리에 맡기면 못할 것이 없다 하는 그러한 개념입니다. 무위. 그러니까 우리가 인위적으로 착하게 살려고 하는 것도 스트레스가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이 선할까요? 착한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억지로 착한 일을 한다면, 그리고 또 우리가 천국에 가기 위해서 억지로 착한 일을 한다면 그것은 선이 아닙니다. 그것은 이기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지속적으로 하게 되면 기대감이 생기게 되고, 또 그 기대감에 어긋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면 오히려 종교나 신앙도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진정한 신앙이 아닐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기 이제 그 2500년 전에 하나님이라는 그 개념을 몰랐었을 것 같아요. 글에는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사상 자체는 인간의 노력으로 억지로 하는 것보다는 자연의 이치와 섭리에 맡기는 것이 진정으로 우리에게 더 큰 힘을 준다 하는 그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요것을 조금 더 바꿔서 이야기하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한자를 보시더라도 인위라는 글이 있는데요. 인을 붙였으면 사람하고 할 위자를, 사람 인자와 할 위자를 붙였으면 거짓 위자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인위적인 것이라는 것은 사실은 거짓이다라고 이야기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래서 인간이 억지로 하는 행함은 거짓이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인위적인 것이 아닌 무위적인 것이고, 이 무위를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억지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이치에 따라 갈 수 있는 그러한 자연과 하나가 되는 그러한 경지에 이르게 되면 진정한 힘이 생긴다, 진정한 자유가 생긴다 하는 그런 표현인데, 여기 보면 자연이라는 그 단어가 있는데 이거는 스스로 자자에 그렇게 될 연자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그렇게 됨이라는 그런 뜻인데, 사실 스스로 그렇게 된다 하는 것을 이제 성서적으로 표현을 하자면 I am, 그렇죠? I am that I am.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야훼라는 뜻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위적인 것을 중단하고, 무위적인, 인간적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모든 억지로 하는 그 노력은 다 내려놓고, 야훼에게 맡기면 못할 것이 없다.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우리가 어떤 스트레스도 극복할 수 있는, 녹아있는 물이 많은 연못이 될 수 있다 하는 그러한 것이 이제 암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무쪼록 무위자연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순간순간 그 하나님께 바치는 그러한 기도 생활과 그러한 그 언행을 순간순간 연습을 하게 된다면 우리의 마음이 이제 아주 잔잔한 연못은 아니더라도 어떠한 풍파가 있고 어떠한 돌이 날라오더라도 깨어지지 않는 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연못이 되는 것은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것을 영어로 표현하자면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Life is not about waiting for the storm to pass. 우리의 삶은 폭풍이 지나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it is about Dancing in the rain. 이 말은 좀 어떻습니까? Life is not about waiting for the storm to pass, but it is about dancing in the rain. 우리의 삶은 폭풍이 지나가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빗속에서 춤을 추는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스트레스가 오더라도 마음이 넓고 큰 연못으로 이루어져 있으면 그 돌을 품을 수 있는 여유가 있기 때문에 춤을 출 수 있는 그러한 여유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폭풍만 지나면 내가 살 것 같다. 이 스트레스가 지나가면 좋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을 버릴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러한 문제가 생기고 A라는 문제가 생기고 B라는 문제가 생기고 C라는 문제가 계속 있는데 이것을 빨리빨리 체크리스트 하듯이 없애면 이제 한숨 돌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사실은 그러한 삶은 없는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이 호랑이에 쫓겨서 막 도망을 갔습니다. 그랬더니 호랑이가 거의 그 뒤에서 잡아먹을 수 있을 정도의 거리에 딱 왔는데 보니까 낭떠러지예요. 그러니까 낭떠러지에 떨어지든지 아니면 호랑이에게 잡혀먹든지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호랑이한테 잡혀먹을 수는 없으니까 가까스로 벼랑 밑을 이렇게 보니까는 거기에 보니까는 칡뿌리가 있어요. 칡뿌리가 이렇게 길게 있어서 그 칡뿌리를 잡고 그 다음에 그 덩굴이죠. 이 덩굴을 잡고 이렇게 절벽을 타 내려갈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호랑이를 빨리 피해가지고 이 덩굴을 잡고 이 벼랑을 타고 조금 내려왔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호랑이는 위에서 기다리죠. 그렇지만은 호랑이는 차마 내려올 수는 없습니다. 굴러 떨어지니까. 근데 살았다 하고 이렇게 밑에 보니까 호랑이 두 마리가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덩굴을 잡고 가까스로 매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겨우 살았다고 생각했는데 밑에 보니까 호랑이는 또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조금 있다가 이렇게 들으니까 가까스로 잡고 이제 들어보니까 삭삭 하는 소리가 들려요. 보니까는 하얀 쥐하고 까만 쥐가 그 덩굴을 갉아먹고 있어요.
이게 결국은 삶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호랑이가 많습니다. 그리고 하얀지하고 까만지는 밤낮입니다. 그래서 밤낮으로 우리 삶은 스트레스와 이 폭풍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폭풍 속에서 사는데 이 사람이 딱 보니까 오른쪽에 정말 먹음직스러운 산딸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산딸기 하나를 탁 먹으면서 이것이 바로 삶의 평안이구나. 이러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산딸기가 있어서 참 감사하다. 이러한 마음으로 이제 그 순간을 모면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바로 그렇습니다. 뒤에서는 호랑이가 쫓아오고 또 벼랑 끝에 가게 되는 상황이 있고 또 벼랑 끝을 가까스로 타고 내려가려고 하니까 호랑이가 두 마리나 기다리고 있고 우리의 삶은 논스톱 스트레스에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야. 그렇지만 의의 태양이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큰 연못으로 녹여서 만들어 있으면 어떠한 스트레스가 우리의 삶을 찾아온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평안함을 주님 안에서 진정한 평안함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것이 만성질환인 대사증후군을 극복하는 우리 신앙인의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까지 여러분 큰 연못과 같은 마음을 유지하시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에게 빛과 소금이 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이 시간에 간절히 바랍니다.
은혜로운 시간 되셨습니까? 더 깊은 말씀 연구를 위해서 저희 오늘의 신앙 TV 방송은 메시아라는 책자를 무료로 준비했습니다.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의 전생애를 다룬 이 책은 이미 오래전에 미국 국회의사당 도서관에 예수님의 생애에 대해 가장 탁월하게 묘사한 책으로 선정하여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책은 세계 거의 모든 나라에서 읽혀지고 있는 베스트셀러인데, 이 책을 인기 작가인 제리 토마스가 현대적인 감각과 언어로 좀 더 간결하게 정리하여 메시아라는 책으로 새롭게 내놓았습니다. 이 책을 통하여 예수님의 교훈의 의미와 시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영적 통찰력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저희 방송에서는 이 책자를 무료로 보내드리오니 전화 562-405-2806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